아까보단 적네. 둘, 넷, 여섯, 여덟. 내 쪽은 없고요. 좋았어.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어디 보자. 존나 쓰레기만 모였네. <laughs> 큰일 났네. 야, 베릴 쓰자. 베릴 짱이지. 여러분, 센 걸 써야지 좋습니다. 뭐든지 강력한 걸로. 강력스. 아, 가자. 아우, 껐다. 오늘 아침에 이랬다가 저기 점심 12시쯤? 오전 11시 한 40분쯤 이러다 말하는데 아씨 또 지랄이네 이거. 아, 좀 가라 좀 씨. 사람 있죠? 총 뭐야? 에이스. 야, 내놔 씨. 아, 렉 걸려서 못 잘 뻔했네 씨. 치크 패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대가리지 일단. 총 뭐였냐? 에이스지. 이 에이스 쓰면 안 돼. 베릴 써야 됩니다. 베릴이 짱 셉니다. 베릴이 존나 세서 좋아. 7탄 쓸 거면 베릴이야. 11자 주에 쏘는 건데. 저기 있다. 아씨. 왜 한 방에 안 죽어, 씨. 소음기 있는지 확인할걸. 소음기인지 확인 안 했네. 없었을 것 같아. 에이스에다 거의 움프였으니까.
헤헤헤헤. 너지. AK. 아닌데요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<laughs> 넌 또 누구냐 진짜. 갑시다. 잠깐, 혹시 손이랑 소음기 있으신가요? 네? 좋았어. 아, 하지 말자. 안 나오겠다 이거. 안 나올 것 같아 저거에서. 나 봤다. 어쩔 건데. 나가 이씨. 여기서 쏘면은 대충 여기 언저리 떨어지겠지? 애땀 났으면 좋겠다. 싹 다 정리한 것 같죠? 와, 파라다이스 있으면 6명 죽였어. 역시 베릴이 짱이야. 존나 세. 빨리 가. 숨고 있는 거 아니지 누가 와서 죽여버릴 거야 그러면. 아, 이러면 이건데 결국? 또야? 또 누구야 너? 뒤질라고 씨. 뒤질라고 씨. 까불고 있어. 이제 더 반동을 잡기 쉬워질 예정입니다. 뒤졌다. 반동 존나 존나 잘 잡힌다 이제. 약간 그러면 DMR이 필요 없잖아. SR 바꾸자. 근데 얘도 SR 아닌가? 모르겠다. 얘 SR일 수 있어. 소음기일 수 있어. M24일 수도 있어. 와우. 미쳤고 조졌다. 완전체 됐다. 완전체. 개무섭다. 나 자신이 무서워졌다. 이제 졸라 아프죠?
에헤. 오. 야씨, 660 RPM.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. 오, 한 번에 두 명 잡았어. 한 번에 두 명 아니죠. 연속으로. 맞나? 연속? 어. 좀 하나 봐, 저 친구. 안 되지. 형. 안 돼. 감사. 감사합니다. 저기밖에 없는데? 제가? 여기밖에 없는데요, 형님? 감사합니다. 아씨. 덕분에 <laughs> 살았습니다. 와, 뒤질 각이었는데. 나이스 치킨. 와, 1100딜. 역시 막14는 신입니다.